속궁합이 너무 잘 맞아 헤어질 수 없는 띠가 있다. 삼신할망이 그 비밀을 알려주마. 속궁합도 궁합이다. 명리학적으로 오행이 착착 맞고 감정선과 에너지가 한 줄기로 흐는 인연은 몸으로 느끼는 교감도 깊고 만도도 높다고 알려져 있다. 서로의 리듬, 체온, 기질이 딱 맞아떨어지는 띠를 알고 싶다고? 궁합 부적을 꼭 챙겨가거라. 사랑이란 건 말이다, 아가야. 이 뜨끈한 라면 국물과 같아서 푹 우려야 제맛이 나는 것이다. 조급히 덤비면 국물도 싱거워지고 인연도 스르르 멀어지는 법이지. 자, 이제 할망의 말을 잘 듣거라. 궁합이 잘 맞아떨어지는 띠는 뱀띠와 원숭이띠, 소띠와 말띠, 호랑이띠와 돼지띠다.